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스라엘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요단가에 섰습니다. 강물 소리가 더 크게 들리던 시기였습니다. 본문은 이때가 추수기, 그러니까 곧 요단 강이 이 범람을 하는 시기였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판단으로는 오늘은 아니다. 오늘은 강을 건널 수가 없겠다입니다. 그러나 지휘의 중심에서 들려온 명령은 의외였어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멜 것이다. 그들이 앞서 가니까 너희들은 그들을 따르라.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궤와 앞서서 나아가는 언약궤와 그 다음에 뒤를 따르는 그 백성 사이에 2000규빗, 대략 900m의 거리를 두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약 한 1km 정도가 안 되는 그 거리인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 그 언약궤를 맨 그 사람들이 먼저 앞서 나가면서 하나님이 먼저 앞서 가심을 보게 하시려는 뜻입니다. 더 중요하게는 이 길이 너희가 이전에 지나지 못한 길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겐 이 길은 굉장히 낯선 길이죠. 이스라엘에게는. 그러니까 드디어 가나안에 입성을 하는 아주 중요한 지금 이 길목에 있지만 이 길목은 매우 낯선 길이고 그리고 위험한 길입니다. 그래서 아는 길이면 경험이 앞서요. 이미 내가 갔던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모르는 길입니다. 그렇기에 더욱이 말씀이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언약궤가 보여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가나안 입성의 첫 발을 전술이나 어떤 장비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자신의 그 임재로 열어가십니다. 교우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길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라 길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앞서 계산하던 걸음을 잠시 멈추고 언약궤, 즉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우리 시야 중앙에 두는 것, 거기서 믿음의 행군이 시작이 돼요. 이어 5절에서 6절에 보니까 너희 자신을 성결케 하라 라고 했습니다. 즉 내일의 기이한 일을 위한 오늘을 준비하는데 그 준비가 성결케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전합니다. 너희 자신을 성결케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놀라운 일을 행하시리라.
가나안은 우연히 들어가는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을 백성이 성결함으로써 맞이하는 자리가 바로 가나안입니다. 그저 저 푸른 초원 위에 집을, 그림 같은 집을 짓기 위해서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어진 소명을 그 땅 가운데 펼쳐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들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결은 하나님께 마음의 자리를 비워드리는 태도예요. 불안과 원망, 비교와 무기력, 그리고 각종 유혹에 점철되었던 그 마음이 가득했던 그 속을 씻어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우리 안에 머물 그 여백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가 정확히 짚듯이 성결은 하나님의 약속을 체험하기 위한 준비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더욱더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당신의 일을 우리 안에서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으십니다. 깨끗이 비워진 그 그릇에 약속대로 기이한 일을 담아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십니다. 이어 7에서 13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그날 여호수아를 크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7절에 보니까 여호수아를 크게 하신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방식 그대로 함께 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즉 모세처럼 여호수아를 크게 세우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분명히 명령을 하세요. 언약궤를 메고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그 요단에 서라. 여기서 대체로 상식은 무엇입니까? 물살이 잦아들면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닿으면 서는 거예요. 즉 표적의 주체가 물이 아닙니다. 말씀입니다. 물살이 좋냐? 물살의 흐름이 건너기 좋냐? 나쁘냐? 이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주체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강권적으로 우리의 상식과 계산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하실 일을 하시기도 합니다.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분도 군사력이 아니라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심을 그 하나님께서는 요단에서 지금 가르치시는 거예요.
절정은 그 다음이죠. 15절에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라고 나와요. 그런데 그 순간 위에서 흘러내리던 그 물이 어떻습니까? 멈추어서 한 곳에 쌓입니다. 16절에 보니까. 그리고 백성은 마른 땅을 건너요. 17절입니다. 마치 이전에 출애굽의 일이 재현되는 것처럼 보이죠. 이 본문에서 보면 물이 언제 멈췄습니까? 언제 멈췄습니까? 백성들이 순종했을 때 그 물이 멈춰요. 여기서 순종이 먼저고요. 기적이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적용을 하고 내 본성을 거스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에, 그것이 선하기 때문에 거기에 순종하는 것, 바로 거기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대목이 있는데, 제사장들은 17절에 보니까 강 한가운데 서서 이 모든 백성이 다 지나갈 때까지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서 안내 역할을 합니다. 중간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언약궤를 그 담당한 그 사람들이 그 흐름의 중심에 서서 공동체 전체가 약속으로 들어가도록 견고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리더 그룹들이. 내가 예수를 먼저 믿었고 그리고 내가 예수를 먼저 더 안다라는 것은 이 땅 가운데서 이 역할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 그들이 두렵고 무서울 수가 있죠. 갑자기 물이 범람하면 어떡하나? 갑자기 물이 차오르면 어떡하나? 근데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굳건히 믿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을 안내해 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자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와 그 중심에 선 사람들을 높여주시고 그리고 따르는 백성들에게 안전한 통로를 마련을 하십니다. 여기서 백성들도 해야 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가는 거예요. 그게 백성의 할 일입니다. 그런데 만일 백성들이 자신의 본성과 자신의 계산에 이게 맞지 않는다, 지금은 범람한 게 아니냐 하면서 되돌아갔다고 한다면 그들은 영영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 예전에 그들의 조상들처럼 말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요, 물이 범람하는 범람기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잔잔함이 아니라 위험이 최고조일 때 사실 일어난 하나님의 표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이, 나의 형편이 가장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필요하시면 당장 그 자리에서 당신의 권능으로 그 길을 만들어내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의 한 발을 내디딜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길을 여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내가 그것을 안다, 경험했다 라는 것으로는 우린 이 땅의 요단을 건너지 못합니다. 그저 보는 것으로, 기다리는 것으로도 건너지 못합니다. 언약궤를 앞세우는 그 시선, 그리고 성결함으로 준비된 마음, 깨끗함으로 준비되려고 하는 그 마음, 그리고 물에 잠기는 그 한 발, 순종하는 그 한 발. 그때 하나님은 이 순서로 약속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가나안의 그 문은 강물이 멈추면 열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면 열리는 겁니다. 신앙의 길은 낯선 길의 연속이죠. 이전에 지나지 못한 길 앞에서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면 그 당신의 백성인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뚜벅뚜벅 요단 강가를 지나가면 됩니다. 마른 땅이 보일 때까지 말이죠. 그래서 먼저 언약궤를 바라보라 하십니다. 내 눈앞에 물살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크게 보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성결하라 하십니다. 내일 펼쳐질 그 기이한 일을, 앞서 펼쳐질 그 기이한 일을 오늘의 정결로 맞이하라는 초대이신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을 담그라 하십니다. 순종함으로 그 발이 그 물살에 닿을 때 하나님은 여전히 마른 땅을 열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 같은 하나님의 행하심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많고 살아계신 주님, 물이 가득한 요단강도 마르게 하시고 건너시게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먼저 붙들기를 원합니다. 내 계산으로 물살의 흐름만을 보고 가고 말고가 아니라 말씀이 무엇인지를 먼저 붙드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게 하시며 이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순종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펼쳐주실 굳건히 마른 그 마른 땅을 기대하며 오늘도 뚜벅뚜벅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